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미지 에어라인은 여러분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세계유산 국제공항까지 가는 미지항공 521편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유산 여행교실 비행에 함께 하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세계유산 비행을 함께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승무원 윤수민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Hi, my name is Ethan. I come from the USA to learn a little bit about World Heritage with Sumin.
세계화 시대, 지구촌 사회, 이제는 세계유산까지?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오시는 승객분들이 계신가요?
Hey, don't worry about it. 오늘 저랑 수민과 세계유산에 대해 아주 쉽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세계유산 여행 교실 1편에서는 총 3가지를 배워볼 텐데요. 먼저 첫째, 유산이란, 두 번째, 세계유산의 3가지 종류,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화 다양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ounds great. Are we ready to start the first vacation? Go, go, go!
Go go go!
But before we learn about World Heritage, 수민, 유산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유산이란 남길 유, 낳을 산, 우리에게 남겨진 자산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과거 조상들로부터 물려받고 잘 보존해서 미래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소중한 자산을 의미합니다.
That's right, guys.
그럼 이든, 유네스코에 대해서도 승객분들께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UNESCO, United Nations Educational, Scientific and Cultural Organization.
여러분, 뭔가 영어로 들으니까 조금 색다르지 않나요? 일반적으로 축약되어 알고 있는 유네스코는 국제연합 교육과학문화기구로 세계 여러 나라들이 서로 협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돕는 국제기구입니다.
이러한 유네스코에서는 1972년부터 세계유산을 협약을 맺어 공동으로 지켜야 하는 유산들을 세계유산으로 지정하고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된 세계유산들은 특정 소재지와 상관없이 모두 인류 보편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By chance, has anyone seen this emblem before?
이 문양을 처음 보시는 승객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건 유네스코 세계유산 엠블럼입니다. 이 엠블럼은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세계유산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이 엠블럼에도 각기 뜻이 있다고 하는데요.
비행 초반에 세계유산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죠? 엠블럼도 같아요.
The outer circle, the inner square, and the little legs that connect these two shapes.
바깥의 둥근 원은 자연을 뜻하는 자연유산, 가운데 사각형은 인간의 기술을 뜻하는 문화유산, 마지막으로 인간과 자연을 연결하는 복합유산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 자연, 문화, 복합유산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자, 저희 승객 여러분들 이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곳은 브라질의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입니다.
특별한 건물 없이 강과 나무만 보이는데 자연유산인 것 같아요.
네, 지구의 허파라고도 잘 알고 있죠? 아마존 열대우림은 세계에서 가장 넓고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열대우림으로 2000년에 유네스코에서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다양한 멸종위기종의 서식지이기도 한 이곳은 최근 몇십 년 동안 지구 온난화로 인해 그 보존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기도 했습니다.
In these pictures, you can see the Taj Mahal. 이것은 인도에 있죠? 그리고 이것은 이집트의 피라미드 사진입니다.
특별한 자연적인 요소가 없는 걸로 봐서는 문화유산 같죠? 문화유산이 맞습니다. 타지마할은 대칭을 이루어 이슬람 예술작품 중에서 가장 훌륭하다고 하고, 이집트의 피라미드 지역은 이집트 고왕국 시대의 흔적을 보여주는데 고대 7대 불가사의 유적 중 하나라고 합니다.
Now for the final pictures. 이 사진은 페루와 중국에 있는 복합유산 사진입니다.
왼쪽에 마추픽추를 보면 산 위에 돌로 된 건물들이 즐비하게 있네요. 이곳은 자연과 건물들이 조화된 복합유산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러산대불은 아예 어메이산의 산자락을 깎아 자연과 문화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배운 종류들을 다른 사진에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위에 나온 사진을 보면 다양한 세계유산이 나와 있는데요. 왼쪽 위부터 아래로 자연, 복합, 문화 유산이 되겠죠?
Wait a minute. I think the last picture is a little out of line with what we've learned.
네, 조금 건물이 비교적 현대적이죠? 하지만 현대적인 건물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지켜야 하는, 보존해야 하는 가치가 있다면 세계유산으로 지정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독일의 바우하우스 건물인데 최초의 현대식 건물로서 그 문화적 중요성을 인정받아 유네스코에서 세계유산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Everybody got it? Great. How about we see what's next?
자, 여러분들, 저희가 벌써 유산에 대해 배우고 세계유산의 세 가지 종류에 대해서도 배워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 유산도 아닌 세계유산에 대해 왜 지금 이 시간에 배워야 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문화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이 지구에는 우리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문화와 국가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고 있잖아요.
우리의 유산이 중요한 만큼 다른 나라들의 유산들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각각의 문화와 유산을 보존하기 위해, 존중하기 위해 5월 21일을 세계문화 다양성의 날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5월은 가정의 달이고 어린이달이라고 많이들 알고 있지만
오늘 이 비행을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은 앞으로 5월을 문화 다양성의 달로 기억해 주세요.
수민, I think we're arriving.
네, 지금까지 세계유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여러 국가들을 직접 방문해 다양한 세계유산에 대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세계유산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저희 미지에어라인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